예, 오늘 시그널픽에서는요, 김용태 국민의힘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아침에 전해진 기분 좋은 이야기입니다. 미국 조지아주에 구금돼 있는 우리 한국인들을 태울 전세기가 잠시 후 10시에, 오전 10시에 미국으로 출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 시간으로 새벽 3시에 돌아온다고 합니다. 자, 그래도 한 일주일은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세요?
일단은 우리 국민들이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에 기분 당연히 좋고요. 다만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어제부터 계속 뜨거운 논쟁이 시작됐는데 해당 미국 장관은 추방이라는 형태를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 정부는 이제 자진 출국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
양국 간에 이 저희 국민들을 모시고 오는데 추방이냐 자진 출국이냐 표현이 달라서 물론 뜻은 같아 보이지만 다시 미국을 입국하는데 추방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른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여기에 추방이냐 자진 출국이냐가 이재명 정부의 외교력의 시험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일부 언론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보니까 자진 출국의 형식일 것이고 다시 그분들이 미국에 재입국할 하더라도 불이익은 주지 않는 방안으로 합의가 됐다라는 보도도 있더라고요. 우리가 원하는 게 바로 그거죠.
그렇습니다. 그걸 하지 못하면 사실 이재명 정부의 외교력이 없는 것이겠죠. 우리가 그동안 한미가 신뢰 자산을 많이 쌓아왔고 서로가 공유하는 것들이 많은 것일 텐데 사실 이번 문제, 물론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추방 형태까지 취해야 할 것이냐, 이것이 자칫 미국 내에 미국 정치에 이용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있는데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는 것이 정부의 역할인 것이고, 많은 국민들이 아마 이재명 정부의 그런 외교력을 기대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사실 우리가 700조나 되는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도 약속을 하고도 어떤 합의서 같은 것도 하나 발표하지 못했고 공동선언도 하나 발표하지 못해서 도대체 이게 합의가 된 건 제대로 된 건 맞느냐라는 의혹을 많이 가졌잖아요.
네.
게다가 이번에 이런 비자 문제 구금 사태까지 터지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력이 너무 떨어진 건 아니냐라는 얘기였어요. 그럼 앞으로 마스카 프로젝트에 그럼 사람들을 어떻게 투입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남고요. 야당으로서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을 향해서 또 이재명 정부를 향해서 조언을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많은 이미 정치인분들이 조언하신 것 같은데 그동안 한미가 신뢰해왔던 많은 정치인들 또 외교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이 혹시 우려되는 바는 한국의 정치 상황이라든지 한국의 여러 가지 측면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들이 있고, 일련의 정치 상황들하고 빗대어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우려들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좌우 이념에 치우친 인사가 아니라 한미가 그동안 오랫동안 신뢰해온 인사들을 좀 중심으로 이런 협상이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고요. 국민의힘도 국민의힘대로 저희가 갖고 있는 외교 채널 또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계속해서 접촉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아마 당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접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무쪼록 우리 국민들이 무탈하게 우리나라로 귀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특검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이 계엄 당일에 해제 표결 방해 의혹을 수사 중인 내란 특검이요. 김용태 의원에게 참고인 조사에 협조해달라 이러면서 특검 출석을 요구했는데 이게 두 번째 요청이라면서요.
예, 아마 2차 출석을 요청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출석 요청에 대해서는 안 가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때 가지 않겠다라는 이유는 뭘로 하셨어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이미 언론에 대부분 공개가 되어 있고, 내란 특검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공정하게 수사하는 거라기보다는 사실상 어떤 결말을 결정짓고 수사해 나가는 거 아니냐에 대한 의구심들이 사실 많은 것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에서 비대위원장도 지냈었고 그랬는데 과연 특검에 다시 나가서 이러한 말들을 하는 것이 맞느냐에 대한 여러 가지 판단들이 있었고, 아마 그 특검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은 언론이라든지 인터뷰라든지 지난 12월부터 꾸준히 말씀을 드렸어서 사실 크게 의미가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2차 소환 요구에도 응하지 않으실.
고민 중이고요. 사실 당과 국민을 위한 길이 어떤 것인지 판단해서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도 출석을 요구했지만 응하지 않아서 그래서인지 공판전 증인신문, 이게 재판부가 증인 신청을, 증인 그 수사 조사를 한다는 거죠.
예.
이거 가능성은 얼마나 있다고 보세요?
글쎄요, 특검이 해당 인사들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판단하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앵커께서 지적하셨던 것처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그런 절차를 밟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예. 지금 특검이 겨냥하고 있는 게 이제 추경호 전 원내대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표결 방해를 했다. 여기서 의원총회를 하기로 했다가 저기로 의원총회를 하기로 했고, 한동훈 전 대표와 동선이 닿지 않는, 그러니까 반대쪽 방향에서 계속 회의를 소집하면서 뭔가 표결을 방해하려 했다는 의혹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추 의원은, 추 대표는 이건 정치 공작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맞는 거예요?
그날 상황이 굉장히 어수선했고 여러 가지 복잡하고 당황하다 보니까 의총 장소도 바뀐 측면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자리에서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계엄 해제의 표결에 찬성으로 참여했던 의원으로서 제가 참여하는데 방해하거나 못 가게 하거나 했던 의원들은 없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특검 수사 대상 중 현직 국회의원으로는 처음 구속영장이 청구된 권성동 의원이 있잖아요. 어제 그 체포 동의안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많이 됐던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될 걸로 보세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소수 당이고 앵커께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관련 법안이, 그 관련 안건이 처리되는데 재적 의원이 과반 출석하고 또 출석 의원의 과반이 찬성하면 통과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의 입장보다는 여당의 의원들이 어떤 판단을 하는지가 더 중요한 문제일 것 같고요.
예.
아마 거기에 따라서 결과가 이제 11일쯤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절대 다수를 점유하고 있는 민주당이 추진하면 되겠습니다만 국민의힘 107명의 의원들 중에서는 얼마나 찬성하고 반대할지 그것도 관심이거든요.
저는 그 체포영장 청구와 관련해가지고 뭐 저마다 의원들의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지금 권성동 의원과 관련해서 밝혀진 뭐 의혹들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비춰봤을 때는 과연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이 정도로 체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주 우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증거 인멸의 우려가 있는 것도 아니라고 저는 제가 뭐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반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다음 주는요. 유튜브 권력인데 일단 먼저 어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있었지 않습니까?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내란 세력과 단절하지 못하면 국민의힘은 위헌정당 해산 심판 대상이다 라고 하면서 내란을 26번인가 언급을 했어요.
네.
그 전날 이재명 대통령과 여야 대표의 이 3자 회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합하자 악수도 하고요. 그 장면이 떠오르는데 어제의 장면은 또 정반대의 느낌이었다는 얘기가 나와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민주당도 저는 분화하고 있다라는 걸 좀 느껴요.
어떻게요?
민주당 지지층들도 이제 두 갈래로 나뉘어서 보다 더 극단적인 세력들, 이런 분들은 이제 검찰 개혁을 더 세게 해서 검찰청을 없애야 된다는 주장을 한다거나 혹은 뭐 노란봉투법을 해서 뭐 여러 가지 이러한 사회적으로 또 저희가 우려되는 법안들, 극단적인 법안들을 밀어붙여서 빨리 지도부에 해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극단적인 분들이 계시고, 반면에 조금 더 이런 공동체적인 부분을 고민하고 민주적으로 고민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는 전자의 분들의 그런 지지층을 의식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야당을 향해서 내란 세력이라는 것을 칭하고 위헌정당 해산을 심판을 제소하겠다라는 뭐 그런 식의 뉘앙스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마 전자의 극성 지지층들을 위한 어떤 액션을 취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 저는 정청래 대표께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국민의힘이 지난 대선에서 41%의 국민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국민의힘이 만약에 내란 세력이면 국민의 41%가 내란 세력을 지지한 거겠습니까? 저는 국민 통합을 외쳐야 할 정부 여당, 특히 여당 대표가 제1야당 대표를 향해서 이렇게 내란 세력이라고 외치는 것은 물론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이익과 스탠스를 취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해서 하시는 거겠지만 여당 대표로서는 굉장히 자격이 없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로는 문재인 정부가 실패했던 원인 중에 하나가 저는 야당을 국정 파트너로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윤석열 정부도 야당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하면서 국정 파트너로서 제대로 인정하지 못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두 정부 다 실패했다고 보는데 그 당시 문재인 정부도 적폐청산 몰이에 어떤 집중을 다 했었던 거잖아요. 정청래 대표가 그 적폐청산 몰이에서 실패했던 과거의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장동혁 대표는 정청래 대표를 향해서 여의도 대통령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물론 뭐 정청래 대표가 나중에 대통령에 출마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대통령이 임기를 시작한 지가 오늘로 99일입니다. 100일이 채 안 된 대통령이에요.
네,
그런데 여의도 대통령, 물론 이게 야당의 프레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만약에 생각이 든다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쁜 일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좀 약간 대통령하고 정청래 대표하고의 간에 약간의 긴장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것들이 어제도 저희가 읽어볼 수는 있겠지만 몇 가지 사례가 또 있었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정청래 대표의 그 말씀하시는 메시지를 들어보면 대통령을 약간 그 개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으로 몰아붙이려고 하는 그런 기저의 메시지를 내는 거 아닌가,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그런 것들을 좀 받을 때가 있어요. 이런 걸 보면은 뭔가 민주당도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분화된 이 각각의 정치 세력들, 지지층들을 가지고 정청래 대표가 이 극단적인 세력들을 기반으로 이재명 대표하고의 어떤 각을 세울 것을 준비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추측도 들고, 이걸 기반으로 정청래 대표가 나중에 민주당에서 무언가 헤게모니 싸움에 나서려는 거 아닌가에 대한 그런 추측들을 좀 많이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